STAR X 조작 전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망원경은 지면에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을 빼내면 안됩니다. 자, 이제 실제 조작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폰 화면에 목표 천체를 터치를 하면, 두 번째, 화면에 화살표가 표시가 됩니다. 세 번째, 이 화살표를 따라가기 위해서 손잡이를 조작하면은 최종적으로 목표물에 도달하게 됩니다. 화면이 꺼져 있으면은 터치패드로 화면을 터치하여 화면을 켜주세요. 화면 아래에 별표를 클릭하시면 오늘 볼 수 있는 천체들의 리스트가 나타납니다. 왼쪽 변에 나타나는 천체 리스트가 오늘 볼 수 있는 천체가 되겠습니다. 이 중에 원하는 타겟을 클릭을 하십시오. 그럼 여기서 좌측 아래쪽에 찾기를 클릭하십시오. 그러면은 화면이 전환되면서 화살표가 표시됩니다. 이 화살표의 끝이 지금 목표 천체가 되겠습니다. 이 끝을 찾아가기 위해서 손잡이 두 개를 조절하여 이 방향을 찾아가면 됩니다. 상하, 회전, 이렇게 적절하게 조절해서 찾아가면은 목표물에 가까이 갈수록 점점 화살표가 커지거나 멀어지거나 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조절하여 찾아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가까이 접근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타겟이 굉장히 커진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완전히 이 목표물하고 일치가 되면은 어, 타겟이 굉장히 커집니다. 지금은 목표물 안에 에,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아이피스를 통하여 관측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에, 완전하게 목표물과 일치하면은 이렇게 타겟이 녹색이 됩니다만 녹색이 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스마트폰의 지피에스 오차 범위 때문에 이렇게 완전하게 일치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냥 타겟 안에 목표물이 들어있으면은 그냥 아이피스를 통하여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목표, 목표 천체를 이렇게 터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그냥 타겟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어, 크게 망원경이 위치가 바뀌었거나, 두 번째는 스마트폰이 꺼졌다가 다시 켜지거나 아니면은 스마트폰을 뺐거나, 아, 이럴 경우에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때는 어, 초기 세팅을 완전히 새롭게 해야 됩니다. 초기 세팅 방법은 동네천문대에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